네, 안녕하세요. 네. 삼각김밥 4차원이고요. 네, 오늘은요, 제가 다이소를 갔다 왔는데, 제가 산 물건을 좀 공개하려고요. <clears throat> 네. 일단은요, 이건 빛하고 거울인데요. 빛하고 거울인데요. 얘네 둘이 합쳐서 1,000원이에요, 1,000원. 그 정도 되고요. 산적꼬치를 샀어요. 산적꼬치를 샀는데 120개이고요. 소예요. 제가 왜 샀냐면, 딴 분들은 뭐 필요 없다고 생각하실 텐데 저는 그 틴트 만들 때 이런 것들로 막 휘졌잖아요. 그것들 다 예비해서 사는 거고요. 500원입니다, 가격은. 네, 이거는 골드라운드 쪽집게인데요. 제가 틴트 같은 거 보면 이물질이 막 둥둥 떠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 구매했어요. 1,000원이고요. 골드라운드 쪽집게. 아이고. 되게 잘 집혀져요, 이게. 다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. 네, 그리고요. 여기 나와있네요. 제품 특징, 눈썹의 형태나 불필요한 털을 제거. 제가 지금 너무 들떠 있어요. 그래서 말이 빠를 수가 있는데, 왜냐면 내일 파티를 하거든요, 학원에서. 너무 들떠 있거든요. 네, 이거고요. 딴 것도 있었는데요. 그거는 마개가 있더라고요. 그거 똑같이 1,000원인데 그게 너무 안 벌려져 있어가지고 불편할까봐 일부러 이게 샀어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요, 소도 있고 대도 있는데 산적꼬치 대는요, 이게 120개입이 아니라 80개입이고 80개입이고요. 이게 아마 500원, 똑같이 500원일걸요? 얘네 둘이 합쳐서 1,000원. 1,000원? 1,000원? 500원. 1,500원 정상이고요. 제가 아까 이 초콜릿 케이크를 먹었어요.
근데 여기 안에요. 그 카톡 보시면요. 이런 스티커들 있잖아요. 이런 게 하나 들어있었어요. 이거는 지난주에 먹은 거고 이거는 오늘 먹은 거. 꽤 괜찮지 않아요? 네. 스티커예요. 느낌이 그 부드러운 게 아니라 약간 거칠거칠한 거. 소리 들리시죠? 네. 그리고요. 그러면 이 스티커가 너무 좋더라고요. 근데 제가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또 제가 지난번에 왕십리에서 산 것 중에서 제가 스티커 사진을 샀어요. 네, 이게 저예요. 얼공 대신 이거 보여드릴게요. 얼공은 나중에 할 거고요. 아 맞다, 제가요. 이런 스펀지 같은 게 있었는데 이게 4개에 1,000원이었어요. 너무 말랑말랑. 기분이 너무 좋아요. 그냥 살까 말까 했는데 그냥 나중에 사자 하고 생각하고 그때는 안 샀어요. 오늘은 안 샀어요. 네. 네, 그리고요. <clears throat> 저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네. <clears throat> 제가 웬만한 거 다 후기 올릴 테니까요. 네. 구독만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여기까지 삼각김밥 4차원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